한 사람씩 그쪽부터.
아, 네.
아니, 우리 박수 소리를 비교를 할 거예요.
알았어요.
잘하셔야 됩니다.
아, 이거 불리한데.
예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공달 윤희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, 오, 야, 어, 위드훈이 동원했나요? 어? 예.
아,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.
아, 위험하다. 예.
아, 뭐 그러기에요?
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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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전국의 맥을 잡고 다니는 맥소장 서타짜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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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원석입니다.
안녕하세요. 햇살 장성철입니다. 안 되네.
안 돼?
윤 윤희석한테 안 되네.
아, 아,
안 돼, 안 돼.
예? 내가 보니까 장타짜 팬클럽보다 위드훈이가 좀 세다.
응. 어,
어?
<laughs>
위드니가 세다.
어, 위드훈이가 세.
아이, 별 말씀을.
어? 위드훈이 win이다. 내가 보니까. 예.